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프리티다육 프리티우먼입니다. <laughs> 쑥스러워. <laughs> 제가 오늘 뭐 할 거냐면요, 얘를 아까 저기 삽목판에 묻어놨던 애를 파다가 이렇게 누다예요, 누다. 이렇게 다 분리를 시켜버렸어요. 붙잡아 빼다가. 그래서 얘를 지금 화분 여기다 심어줄까 생각 중이고요. 아니면 여기다 심을까. 일단은요. 그리고 이 아이도 이렇게 지금 여기서 엎어져 갖고 애가 다 뽑혔어요. 그냥 발라당 다 엎어져 갖고, 너블리는 이게 뿌리 없던 애를 심어놨던 애라서 자리를 못 잡아 가지고서 복토를 한번 해줬어야 되는데 안 해줬던 애, 그 아이가 이렇게. 그래서 요 아이 분갈이 해줄 거예요. 잠깐만요. 요거 너블리를 여기다가 할까? 일단은 한번 해보고요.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하고, 아까 우리 고객님 전화 오셔가지고서요. 이 숯볼은 왜 써요 사장님 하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냥 아무래도 무름병에도 좀 좋고요. 세균이 밑에 흙에서 증식하는 거를 조금 억제를 한다 그래야 되나? 그런 역할도 좀 하고요. 이 아이가 거리대나 이제 집에 아무래도 우리 언니들 이제 요즘 관절 아프신 언니들 이게 무겁잖아요. 마사가 들어가면. 근데 저는 원래는 마사 넣는 거를, 깨끗한 마사 넣는 거를 참 추천하는 편이었었어요. 근데 저도 써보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자, 이거는 뿌리 내렸던 아이라서 요대로 식재를 해줄 거예요. 뿌리 내렸던 애가 그냥 발라당 엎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잡아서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하나 올라오게 하고, 얘도 조금 화분이 여유 있는데요. 여기서 좀 크게 키워보려고요. 송아리를 조금 크게. 얘는 이제 수입 받았을 때 왕러블리 큰 걸로 받은 게 아니라, 얘는 처음에 우리가 처음에 수입 들어올 때 좀 작은 아이들 얼굴이 그런 아이 받은 건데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따로 독립해서 한두 개씩만 딱 한 몸이만 하나 이렇게 3두짜리 군생이면 군생 걔만 하나 딱 심어주니까요. 얼굴이 빵떡이 같이 커지면서 얘도 대두 굵어지면서 괜찮던데요. 그래서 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가 화분을 조금 여유 있게 쓰면서 이 온전한 영양분을 얘가 다 먹게 많이 안 심으면 러블리를 그러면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줄기가 처음부터 굵고 얼굴이 처음부터 크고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이 아이는 요렇게, 아이고 뽑혀있던 애라서 식재는 빨리 했네요. 뭐 생각할 것도 없이 그냥 딱 잡아서 원래 심어져 있던 그 모양 그대로 잡아서 제가 심었습니다. 식재를 이렇게 했고요. 자, 이렇게 제가 지금 오늘 이렇게 우리 영상 올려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나와서 그냥 한두 편씩 찍어요. 그냥 한꺼번에 찍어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 힐링하시라고 아까도 언니도 그러시더라고요. 화분은 많이 비어 있는데 분갈이도 못하고 너무 심심하다고 분갈이 빨리 하고 싶다고. 그래서 언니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우선은 제가 하는 걸로 힐링하시고 그리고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이거 저기 8월 한 10일 정도 넘어가면 그 전부터라도 제가 준비해 가지고서 우리 다육이들 만나볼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그랬어요. 이렇게 해서 아까 뽑혀있던 애라서 얘는 금방 식재가 되네요. 얘를 했고요. 다음에 또 이제 이 아이 또 삽목판에서 뽑은 아이. 이게 요즘 막 바깥에서 비 맞고 막 했더니 애들이 밑에가 곰팡이균이 생기고 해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삽목판에 있는 애들도 지금 한두 개씩 뽑아서 식재를 하고 있어요. 삽목판에 막 뿌리 덜 내렸던 애들 막 제가 아유 얘는 좀 자를게요. 뿌리가 많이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여기까지 이렇게 자르고 요거는 이렇게 식재를 이렇게 잘라서 심고 하는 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집에서 심으실 때는요, 잘라서 이거를 저 바로 식재하는 거 보고 따라하지 마시고요. 그냥 말리세요. 한 3일 정도씩 말리셔갖고 더는 일주일도 말려도 상관없으세요. 요즘 날씨가 고온다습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말렸다 심는 게 더 나으세요. 뭐 그러다가 뭐 하엽이 잘 안 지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냥 뿌리까지 내려서 심으면 더 좋고요. 그렇게 하면 더 안전하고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괜히 어우 저기 프리티 사장도 그냥 심던데 하면서 그냥 막 심으셨다, 저 따라서 심다가 아이 밑에서 곰팡이균 생겨가지고서 또 뿌리도 못 내리고 잘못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저 따라서 그렇게 하지 마세요. 하실 수 있는 분만 하세요. 자신 있는 분들. 뭐 요즘은 하도 잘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안 해도 다 잘 아시더라고요. 요즘은 유튜브가 공부를 시켜주고 막 그 좋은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굳이 저 따라 안 하셔도 자, 요렇게 하고, 아이고 얘가 삽목판에서 그냥 막 뿌리가 더벅머리여서 제가 이걸 핀셋을 갖고 가서 좀 예쁘게 뽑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툭 잡아 뽑았더니 손으로 툭 잡았더니 이렇게 다 우두두두 떨어져 버렸어요. 근데 이미 얘는 분리가 돼 있었나 봐요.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얘만 좀 끊어졌는데 얘는 그냥 심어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잘 다듬어서, 요즘 이렇게 너무 덥다 보니까 이렇게 하엽지인데 요 밑에서 막 곰팡이균이 생기고, 그리고 우리가 미처 따주지 못했던 그 꽃대 있잖아요. 라우리 같은 애들 막 그 꽃대에서 그냥 아우 곰팡이가 그 푸른색을 띠면서 그냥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다 통풍이 모자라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우리 부산에서 전화 오신 언니, 제가요 먼지 들어오는 걸 포기했어요 사장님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언니 그냥 청소 10번 하세요 제가 그랬어요. 요렇게 해놓고요. 손 봐놓고 이제 이 아이를 식재를 할게요. 이거는 이제 수기분이고요. 여기 쌤이 바쁘셔서 요즘 화분을 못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아, 저희 서방님 수술 잘 되셨습니다. 다들 걱정해 주셔서 수술 잘 하고요. 어제 갔더니 저도 어저께 그냥 입원시켜 놓고 저는 그냥 집에 와서 잤거든요. 그랬더니 뭐랜 줄 아세요? 저희 짝꿍이? <laughs> 제가 나 집에 갈 거야. 손이니까 화장실 갈 수 있지? 발이 멀쩡하잖아. 그랬더니 우리 서방님, 우리 짝꿍 뭐랜 줄 아세요? 나 같았으면은 나는 저기 저 밑에 있는 저 침대 밑에 있는 거 빼놓고 여기서 잤을 텐데 그러는 거 있죠. <laughs> 그래서 당신은 자야 돼. 제가 그랬어요. <laughs> 근데 그게 은연중에 이렇게 우리 짝꿍도 속마음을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조금 집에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조금 미안하기도 해서 다시 전화해서 그랬어요. 나 다시 갈까? 그랬더니 아유 뭘 오냐고, 그냥 집에서 편하게 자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다들 걱정해 주시는 덕분에 수술 잘 끝내고 이제 퇴원할 거예요. 퇴원하고 조금 쉬었다가 이제 또 우리 예쁜이들 이제 막 또 농장에도 가보고, 저도 이제 좀 한가하니까 비수기니까 저도 좀 이제 그러니까 저는 농장으로 놀러 가죠. <laughs> 이제 농장 같은 데 가서 애들 좀 구경하고 어떤 애들이 나왔나 얼굴도 보고, 이제 일처럼 하는 게 아니라 놀러 가듯이 한번 다녀보려고요. 근데 농장에 가도 요즘 워낙에 이렇게 사장님들도, 농사 지시는 우리 사장님들도 문을 안 열고 <laughs> 그냥 대충 이제 조금 더 날짜가 지나서 물건 하시려고 이렇게 가면 별로 물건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고객님들한테 이쁜 아이를 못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무래도 조금 찬바람이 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예쁘다. 이렇게 하고요. 자, 여기 하나가 더 있었는데요. 이 한엽 롱기시마 얘가 지금 분이 좀 작아요. 분이 좀 작아서 제가 딴 데다가 분갈이를 해줄까 했는데 지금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하고요. 제가 얘는 다음번에 분갈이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요 두 가지 이렇게. 이 누다는 가을 되면은 예쁜 거 다 아시죠? 물들면은 아주 그냥 젤리젤리한 젤리 색깔, 톡 하나 따먹고 싶은 그런 젤리처럼 아주 쫀득쫀득하게 변하죠. 그리고 이 러블리는 제가 <laughs> 화분 복토를 안 해주는 바람에 훅 빠져가지고서 지금 다시 이 아이는 지금 식재를 해줬습니다. 오늘도 힐링이 되셨는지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프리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